한국은 이천 년대 이후 계속해서 일 인 가구의 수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트렌드에 맞게 사회 역시 변화했죠. 특히 주거 공간의 변화가 두드러졌는데요. 집의 구조가 과거에는 보통 삼, 사인 혹은 그 이상의 대가족에 맞게 건축된 아파트가 대부분이었다면 최근에는 그에 못지않게 일, 이인의 아담한 오피스텔과 원룸이 대거 들어서고 있습니다. 심지어 새롭게 들어서는 아파트의 경우 일정한 세대는 이런 일, 이인 가구를 위한 소형 오피스텔 구조가 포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인 가구 자료에 의하면 대한민국에 현존하는 일 인 가구는 육백육십사만 삼천 세대로 이천십구 년에 비해 무려 팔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함께 증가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강아지 혹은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의 비중입니다. 혼자 사는 가구의 경우에 가족과 함께 살 때보다는 아무래도 외롭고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족처럼 편하게 함께할 누군가를 찾게 되는데 그게 바로 반려동물이었던 것이죠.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역시 지난해 기준 전체 가구 중에서 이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한국에서 반려동물 관련 시장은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반려동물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이 시행되기까지 하는데요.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반려동물을 위한 보험 상품입니다. 여러 기업에서는 이렇게 한국 사회의 변화에 따른 보험 상품을 출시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반려동물을 위한 상품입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우리 집 강아지 또는 우리 집 고양이가 아파 병원을 가게 되면 사람이 아파 병원을 갈 때보다 더 많은 비용이 청구됩니다. 당연히 약값도 마찬가지죠. 그렇다 보니 데려올 땐 무조건 책임질 수 있다, 내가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자부했지만 막상 이렇게 병원을 몇 번 가면 깨지는 수십만 원, 수백만 원 때문에 책임을 포기하는 경우도 생겨나죠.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이런 비용을 어느 정도 절감할 수 있도록 하는 상품을 출시했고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품을 이용한다고 하죠. 그리고 또 하나 강아지와 견주 서로를 위한 아이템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건 바로 강아지 유치원 또는 강아지 학교입니다. 티비나 유튜브를 자주 보시는 분들 또는 트렌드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세상에 나쁜 강아지는 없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물론 예쁘고 착한 강아지가 되기 위해서는 사람이 받는 것처럼 강아지 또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생긴 게 바로 이런 강아지 유치원 또는 강아지 학교인데요. 이곳에서는 기본적인 앉아, 기다려는 기본이고 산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람과 어떻게 교감해야 하는지 여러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물론 한국이 아닌 해외에서도 이런 곳은 존재하고 관련 전문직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견주가 출근해서 일을 하는 동안 매일같이 강아지를 봐주고 강아지와 놀아주는 전문 유치원이 있다는 것이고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이러한 점에 크게 경악하고 놀란다고 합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독특한 모습으로 단체로 잠들어 있는 강아지들의 사진이 공개되면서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사진이 촬영된 곳은 다름 아닌 우리 한국이었던 것입니다. 사진이 찍힌 곳은 경기도의 한 강아지 유치원이었고 이곳에서 십이 주 이상 된 강아지들이 다니는 강아지 전용 유치원의 낮잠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바쁜 주인분들이 아침에 출근할 때 강아지를 맡기면 매일 운동과 게임도 하고 다른 강아지 친구들과 신나게 뛰어놀고 때로는 예절 교육까지 한다고 합니다. 마치 실제 어린이들이 다니는 유치원처럼 말이죠. 심지어 유치원에서도 어린아이들의 낮잠 시간이 있는 것처럼 강아지 유치원에서도 잠시 재충전과 체력을 위해서 반드시 낮잠을 자도록 일과에 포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강아지 유치원의 선생님도 함께 견생들과 잠을 잔다고 하며 공개된 사진 속에는 일렬로 나란히 이불을 깔고 잠들어 있는 강아지들과 함께 그 옆에는 강아지들과 뛰어노느라 힘드셨던 선생님도 함께 잠들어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외국인들의 눈에는 개성도 다르고 견종도 다른 강아지들이 어떻게 이불에 들어가서 마치 사회적 거리두기라도 하듯 오와 열을 딱딱 맞춰 잘 수 있냐며 놀라워했는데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너무너무 귀여워요. 도대체 저 유치원은 어디입니까? 저도 한국에 사는데 우리 강아지도 저곳에 보내고 싶어요. 강아지 친구들이 저렇게 많다니 우리 강아지도 당장 보내야 되겠어요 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다른 건 뒷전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이 놀란 이유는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한 독일인은 자신도 독일에서 가족과 함께 아주 작은 강아지 한 마리를 키웠는데 자신이 살던 독일과 한국의 서로 다른 반려동물 문화에 충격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말에 따르면 독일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수가 많지만 한국처럼 사회제도를 비롯해 한국인들처럼 올바른 관념이 잡혀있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 길을 걷다 보면 곳곳에는 애견 배변 봉투함이 있는데 이곳에는 항시 배변 봉투를 비치해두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배변 봉투를 수거하는 수거함까지 비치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에는 반려동물과 함께할 수 있는 애견 카페나 레스토랑이 있고 이곳에는 반려동물이 먹을 수 있는 음식까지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 독일인은 상당히 생소하다고 느꼈고 또 그를 본 다수의 외국인들 또한 충격받고 놀라워했습니다. 실제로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은 뭐래도 확실히 하는 것 같아. 한국인들은 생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실행에 옮기는 저 결단력이 굉장하다. 그리고 난 먼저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건지 난 그들의 아이디어에 박수를 보내고 싶다라면서 놀라워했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게 자연스러운 한국 문화를 보고 놀라워했는데 지금부터 자세한 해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강아지를 키우는 친구를 만난 적이 있는데 호텔이나 음식점 등 어디를 가더라도 요즘 한국에서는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 행복하다고 하더라. 처음엔 무슨 소린가 싶었는데 실제로 함께 해보니 음식점이나 카페 등에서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았고 그 안에는 강아지가 앉을 의자까지 비치되어 있었어. 난 충격받았지. 한국인들과 함께 생활을 해보면 알겠지만 그들의 반려동물에 대한 애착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을 거야. 만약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고 있다면 어딜 가더라도 항상 동반하기를 희망하고 심지어 거절된다 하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고 곧장 다른 곳을 찾기를 희망하는 걸 보면 말이야. 난 매일 저녁 공원을 산책하는데 한국 사람들의 반려동물 사랑은 정말 끔찍할 정도야. 산책 한 번에 물과 음료, 심지어 간식을 챙겨온다. 게다가 내 강아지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만날 강아지들의 것까지 함께 찾는다니까. 난 이 말에 한마디 더 보탤 수 있어. 한국에서는 강아지나 고양이를 마치 내 배 아파 낳은 애를 다루듯 유모차까지 사더라니깐. 백화점에서 쇼핑하는 걸 좋아하는데 사람들은 유모차에 혹은 목줄을 한 채로 쇼핑센터 복도를 돌아다닙니다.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예의를 갖추고 활동하잖아. 반려동물에 대한 에티켓 역시 철저하게 지키는 건 당연하고 말이지. 맞는 말이에요. 어디를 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를 가면 안 되는지, 또 내 강아지가 사람에게 달려들지 않도록 훈련까지 반드시 시키는 한국 사람들의 정신을 보고 우리는 배워야 할 거야. 독일에서는 종종 강아지한테 물리는 사고가 많이 발생하거든. 저는 애견 카페를 가본 적이 있는데 그곳은 완전히 천국이었어요. 주인이 있는 동물들이 한자리에 모여 뛰어놀았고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시고 친구를 사귀는 아주 이색적인 카페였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한국의 애견 카페는 외국인들에게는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아주 좋은 화합의 장입니다. 외국인들이라면 반드시 들러야 하는 필수 코스 중 하나죠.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